예, 그냥 나팔 부시면 돼요. 예. 생각하지 마. 생각은 내가 해줄 테니까. 살려! 아홉 시 인파님이 일곱 시 가서 나팔 불고 아홉 시 시작하시면 돼요. 다른 분들은 그냥 시작할 때 나팔 불고 시작하시면 됩니다. 야, 다섯 명이서 되겠지? 잠깐만. 약딜 해봐, 약딜 해봐. 풀전 끝나고 밀자. 잠깐만. 아, 이 클릭 못했는데. 아닌가? 맞나? 됐다. 아, 미안. 아, 미안. 아, 미안. 그냥 밀었어야 됐는데.